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계속해서 양자에 대해서, 왜 그만큼 양자 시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어, 우리는 급한 시대에 살고 곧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양자에 대해서 좀 알면 그 눈이 밝아져서 이 지구와 이 세상이 내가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여러 가지 길들이 보이고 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내가 행복하냐 안 하냐 이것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양자 얽힘 상태, 몇 시간에 말 얽힌 상태, 얽혀 있다는 거는 관계가 있다 이죠. 묶어져 있다 이죠. 얽혀 있다면 그야말로 끈 가지고 저, 저 A, 쟤하고 A, B라는 사람에게 띠를 가지고 묶어 있으면 그 사람이 내가 움직이면 그 사람도 따라 움직이겠죠. 이거 얽힌 상태, 양자 얽힘, 우리의 눈이 보이지 아니하는 소립자 양자의, 소립자가 양자거든. 얽힘 상태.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 옆에 그저 일 미터 바깥에 있는 거나 저 한 백 킬로미터 떨어지는 곳이나 달나라에 있는 것이나 해왕성, 명왕성 인데 곳이나 똑같아요. 태양에 있는 것이나 아무런 상관없이 우리는 띠로서 서로의 상관관계 속에 있는 그 상태가 얽힌 상태. 그 얽혀있지 않으면 여기 아무리 역사해도 그, 거기도 역사 아니라 돼요. 얽힌 상태, 그 관계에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양자 얽힘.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과 내 영이 얽혀 있습니다. 이거 안 된 사람은 여기서 기도해도 얽혀 있는 상태가 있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거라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과 내 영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은 얽, 어, 영이거든요. 하나님의 영하고 내하고 관계 끈아풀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얽혀 있기 때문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가 도착됩니다. 여기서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가 올라 동시에 아 하면 그 동시에 아로 나타납니다. 내가 여기서 성경을 보면 바로 동시에 그게 하나님 앞에 에, 성경이 펼쳐지고, 내가 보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거든 거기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펼쳐지거든. 이 관계 얽힌 상태의 우리가 신앙생활입니다. 아, 그러면 얽힘에 얽힌 상태를 준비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되어야 됩니다. 이걸 양자 물리학에서는 제어라 그럽니다. 제어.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형성되려면 이 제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오늘 중요합니다. 이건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포토리딩 할 때 뭐 심호흡하죠. 심호흡. 심호흡 할 때 이제 결과가 나타나겠지요. 심호흡 제가 하는 거 우리 포토리딩 할 때 우리 교육받은 사람 잘 압니다. 눈을 감으시고 어떻게 하느냐. 내가 바울이 성경에 나오는 바울이 삼층천에 올라갈 때 그 모습입니다. 숨을 쫙 깊이 한 칠, 팔 초 빨아들이고 또 한 칠, 팔 초 내뱉고 천천히 빨아들이고 천천히 내뱉은 가운데에 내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내가 여기 써가 있지만아도 내 영이 다른 이상철이가 쫙 내 육체를 빠져나와가 저 구만리 장천으로 올라간다는 것을 상상하십시오. 올라가면서 내, 내 영이 내 자신을 머리 꼭대기로부터 발까지 한번 보십시오. 저기 저 밑에 이상철이 쪼그랗게 조그맣게 앉아있구나. 그걸 본다는 생각을 가지고 심호흡을 계속하면 됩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심호흡부터 먼저 합니다. 한 번 더요. 그러고 임마누엘을 체험합니다. 하나님 임재 체험을 합니다. 그러면 주님을 부르면 주님 부를 때에 내 영이 내 모든 육체는 여기 두고 내 것이 진짜 내가 빠져나오는 그것을 상상하면서 자꾸 올라갑니다. 내 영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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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이럴 때에 주님하고 부를 때에 내 자신에서 내가 빠져나와야 돼요. 바울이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그러잖아요. 내가 진짜 내 자신이 이상철이라는 그 영혼이 몸 안에 있는지 몸 밖-, 빠져나와야 돼. 일단 나는 그 육체 고기 덩어리가 땅에 남고 내 자신이 올라가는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주님, 아무 반응도 없습니다. 그 상태를 상상하면서 합니다. 주님, 내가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오면서 동시에 누구를 만나느냐? 예수님하고 곧 성령님하고 독대를 합니다. 주님, 주님. 그러면서 몇 번 하면요, 입에서 이상한 소리도 나오고 그래요. 여기 임재 체험이거든요. 임재 체험이 확인되었을 때에 양자 얽힘 상태가 됩니다. 양자 얽힘. 하나님과 나와의 끈앞으로 연결되어 있다. 얽혀 있다. 이제 끈을 붙들고 있다. 허리에, 하나님 허리에 내 허리에 끈이 쭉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움직이고 하나님도 움직이겠죠. 그런 심호흡, 주님하고 할 때에 하나님 임재 체험이 되어야 돼요. 두 번째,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이다. 구원의. 내가 구원받았냐 안 받았냐 희미하면 그 얽힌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기도 아무래도 기도 올라갈 수도 없고 응답될 수도 없습니다. 구원의 확신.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내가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해보라 그랬거든요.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구원의 확신을 확증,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예수님 내 안인 것을 확신, 그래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 그건 자기만 하는 거죠. 누가 옆에서 거들어 주는 거 자기만 확신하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확신이 돼. 그렇지 않으면 버림받은 자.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없고 내가 구원받은 것이 희미하거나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하고 얽힌, 얽힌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애걸해도 하나님 앞에 상달이 안 되거든요. 그래 얽힌 상태가 되려면 구원의 확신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 구원을 받은 사람이 되죠. 포토리딩 아무래도 안 된 사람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안 되는가? 이 상태가 이런 상태 이런 상태가 안 되면 아무래도 안 되지요. 얽힌 상태가 돼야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독대하고 하나님 내 기도가 하나님 응답되고 찬양이 헌금이 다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 세 번째, with 임마누엘 방금 한 겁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심으로, 바로 바울과 함께 하심으로 전부 임마누엘 상태입니다. 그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도 하나님 함께 했기 때문에 하나님 역사에서 그 옥문이 열려버려 자꾸가 풀리고 하나님 함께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확실해야 됩니다. 이거는 희미하게 뭐 F 학점 되어야 돼. 확실 백 퍼센트 합격됐을 때에 얽힌 상태가 됩니다. 얽힘 상태. 하나님하고 같은 끄나풀이가 묶여져가 내 마음대로 못 움직이고 하나님 내가 움직이면 하나님 따라 움직입니다. 그걸 얽힌 상태, 얽힌 상태에 되었을 때에 거리가 관계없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이랬죠. 동전을 놓고 지구에 동전 하나 있고 천국에 동전이 있습니다. 내 앞에도 동전 하나 있고 똑같은 오백 원짜리 천국에 하나님 앞에도 동전이 있어요. 그럼 내가 탁 치면 유리에도 뺑뺑 그걸 돌지요. 그러면 오백 원인지 어, 학인지 모릅니다. 천국에도 같이 돕니다. 뺑 돌고 있어요. 탁 치면 탁 넘어지는 뭐 학이 나타나는 기라. 그러면 하나님 앞에 동전도 학을 딱 나타납니다. 이것이 얽힌 관계의 기도입니다. 얽혀있는 상태가 아까 이 세 가지로 지어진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가 올라가는 상달된 상태입니다.
희한한 일이죠. 이거는요, 과학자들 다 실험한 겁니다. 백 킬로미터에서 했더니 그대로 되더라 이죠. 지금 실험한 겁니다. 거리가 아무 관계없습니다. 이 우주 공간이 어디라도 똑같은 시간에 역사합니다. 이 얽힌 상태, 우리는 기독교인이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성령의 역사함을 아는 사람은 이 얽힌 상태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모든 예물도 드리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 얽힌 상태가 된 사람이 되는 거라요. 안 된 사람은 얽힌 상태가 안 되는데 여기서 아무리 떠들고 해봐야 하나님 뭐 어디서 개소리 짓나 이러겠죠. 뭐 그런 소리 하신지 몰라도, 그러니까 아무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그런 신앙생활 하다가 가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들어가서 마태복음 십육 장을 잠깐 들여다봅니다. 그 앞에 예수님께서 막 갈릴리 근방에 다니면서 저 오병이어 칠병이어 해서 막 떡도 주고 고기 주고 사람들이 많이 먹으러 모였어요. 너희가 왜, 왜 나를 따라오느냐? 떡 먹는 것 때문에 따라왔지. 너희가 기적을 보고 따라온 거 아니다 이제. 하나님의 역사, 천국 복음을 산 역사하는 것을 보고 오는 것이 아니고 떡 때문에 따라왔잖아요. 그래서 설명하기 바리새인들이 빡 막 반기를 들고, 그때에 예수님께서 물었습니다. 열두 제자를 불러놓고 너희들도 어떻게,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그 갈릴리 호숫가에 온 그 사람들은 전부 다 먹는 것 때문에 경제 대통령이라고 하겠죠. 먹는 것 때문에 따라왔다 이죠. 그래 복음 전환이 다 빠져나가고 없는 거라. 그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물었더니 아무도 대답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도 한참 있다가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베드로가 그 말 딱 하는 거라요. 예수님이 베드로 수준을 알거든요. 공부를 얼마나 했고 얼마나 머리 잘 돌아가 아는데 뭐 이거 희한한 거라요. 이게 진짜 좀 하늘이 개벽했나. 저 머리에서요. 저 둔재 같은 머리에서 이렇게 답이 나올 줄 예수님도 깜짝 놀랐겠죠. 그래 하는 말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하, 참. 네 그렇게 고기 잡던 놈이 이런 대답이 네 입에서 나올 줄 나는 생각도 못했다 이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하, 네 진짜 진짜 쉽게 물으면 예수쟁이구나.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네 실력이 아니고 네 노력이 아니고 네 학벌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이런 영적인 지혜를 주시고 여러 가지 지식을 주어 네가 그래 고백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네 입으로 한 거 아니다. 하나님께 전적을 전적으로 너와 함께 하시며 임마누엘 하시면서 입에서 나오도록 했다.
또 그래 이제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예수님 막 극찬을 합니다. 이런 참 제자답다 싶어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그때 베드로라 시몬 시몬이라 했는데 베드로라, 요나의 시몬아 그러다 베드로라. 베드로는 반석이래. 이 반석 위에 네 이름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예수님 교회를 세웠는데 뭐 더 이상 높은 또 문자 그보다 높은 자리 없죠. 예수님이 계시는 교회를 내가 세우겠다. 하늘의 교회가 천상의 교회거든요. 네 믿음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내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절대로 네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침범 못한다. 야, 최고의 지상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최고의 칭찬을 했습니다. 복을 주시고. 그래야만 이 다음 또 두 번째 뭐, 뭐 주냐. 네가 내가 천국 열쇠를 준다. 천국 열쇠가 주니 천국 창고 열쇠를 베드로가 받아보는 거야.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열면 하늘의 천국 창고도 열린다. 그러나 땅에서 네가 잠그, 땅에서 잠궈버리면 하늘의 창고도 잠겨가 아무도 못 들어간다. 반면에 네가 땅에서 풀어버리면 열쇠가 키를 문을 열면 문이 열리면 천국에 있는 창고 문도 열린다. 그 얘기를 합니다. 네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준다. 네가 땅에서 무엇이, 무엇이든지 땅에서가 아니고 무엇이든지 뭐든지 간에 열면은 하늘에서 열릴 것이고, 자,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버리면 잠궈버리면 하늘에서도 잠겨버릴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거 뭘 얘기합니까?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주의합니다. 이 땅, 이 땅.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이죠. 이 현주소입니다. 현주소. 현주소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걸 얘기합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내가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찬양을 어떻게 하느냐, 전도를 어떻게 하느냐, 선교를 어떻게 하느냐, 예배를 어떻게 드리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이런 조건 하에서 이루어졌을 때에 하늘에서 응답입니다. 하늘 응답. 하나님 내가 응답하겠다. 들어주겠다. 우리 기도 응답이 뭐, 뭐 하고 뭐 이루어지고 돈 백 원 생활 그것만 다 이런 기도 응답, 이런 기도 응답. 심오한 기도 응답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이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리고, 이 땅에서 메어두면 하늘. 벌써 내가 기도 응답 받아보는 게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이 돼야 돼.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이 그 자리에 현장에 이루어지는 기도가 얽힌 상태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 이제 그 땅에서 잠궈졌다. 이 말은 무슨 하냐? 아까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더라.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도 안 보이고 성령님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런데 땅에서 풀면 그 잠궈놓은 상태거든요. 성경을 포토리딩하지 않은 상태가 땅에서 잠그면 하늘에서 잠궈버리겠다 이죠. 네가 땅에서 성경을 읽지 않고 포토리딩 이런 얽힌 상태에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늘 문도 딱 잠겨있어. 그러나 네가 땅에서 풀면, 성경을 이제 포토리딩 하면 하늘에서 문을 열어버리겠대요. 네가 땅에서 응답, 말씀의 응답을 받으면 거기서 응답을 내게 내려준다 이죠. 굉장한 거죠. 이거 굉장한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양자 얽힘이라는 것을 알고 성경을 포토리딩 할 때에, 이런 제어 조건 될 때에 우리에게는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응답의 역사가 여러 가지로 일어나는 거래요. 그래 양자 역학하고 기도, 포토리딩은 이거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이거는 아주 막 대박이라 할까 말할까 혁명이 혁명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영과 내 영이 얽혀 있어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의 영하고 내 영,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습니다. 이 관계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 여기서 확인합니다. 여기서. 하나님 영과 내 영이 얽혀 있기 때문에 얽혀 있으면 안 보이던 것이 보여요. 뭐 할 때? 포토리딩 할 때에. 포토리딩 관측할 때에 안 보이던 것이 관측. 참 많이 쓰네. 똑같은 말. 관측이라는 것은 사진 또는 보기, 눈을 거 보는 겁니다. 자, 요거 조금 더. 본다는 것은 우리가 시력이라, 시력. 눈에 볼 때에 내 눈에서 빛이 나가거든요. 그 빛은 무엇을 건드리느냐? 무엇을 건드리느냐? 아무도 없는 공허하고 혼돈한 상태, 그 입자를 다 건드려 버립니다. 안 보이는 혼돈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을 건드리니 거기서 뭐가 나타나냐? 보이는 물체가 나타났거든요. 이게 관측입니다. 이게 포토 리딩입니다.
성경을 내가 안 읽으면 잠겨져 있어요. 포토리딩 이런 조건이 안 갖추어, 갖추어진 상태에서 포토리딩 해야, 포토리딩 하기 전에는 잠궈져 있어요. 포토리딩 하면은 그것이 붕괴돼 버려요. 뭐가? 중첩과 얽힘이 깨져버리고 물체가 나타나고 기도응답이 나타나고 응답이 되고 역사가 일어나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다. 그 속에서 막 나타나. 그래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절대로 문이 잠겨서 안 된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우리 신앙생활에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걸 갖다가 우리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고 얽힘을 제어해야, 중첩을 제어해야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저는 계시적 음성을 듣습니다. 아침마다 포토리딩 할 때마다. 이거 이제 이 이론은 모르고 과학 얘기 모를 때 그래 했는데 이제는 확신합니다. 아, 포토리딩 하는 시간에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나와의 얽힘 관계 속에서 나의 안 되는 그것을 다 제어하는 관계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구나. 힘이 돼요, 안 돼요? 뭐 성령 받아 막 그거 뜨겁다. 뜨거우면 뭐합니까? 내 속에 진짜로 하나님 만남과 임마누엘 속에서 내 속에 하나님과 나와 똑같은 동시사건으로 독대하는 가운데 일어나야 안 되겠습니까? 기도 응답, 말씀 속에 확신을 내게 주거든요. 미래도 보여주시고 오늘날 내가 뭐 해야 될 것을 보여주시고, 양자 얽힘 상태, 바로 그때 포토리딩 하면은 포토리딩 하는 만큼 어떤 과학자는 말합니다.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뚜렷하고 확실해진다 그래요. 그래 포토리딩 끝없이 계속해야 됩니다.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자꾸 확실해지고 뚜렷해진다. 그것이 양자로 성경 읽기고, 그래 양자 얽힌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알고 하나님의 것으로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현상 상태가 계속 일어납니다. 그러니 포토리딩 쉬지 말고 하십시오. 그냥 있다라고, 양자가 움직인다고, 소립자가 움직여서 내게 역사한다는 것을 그냥 받아들이세요. 양자 물리학 교수가 하는 얘기가 받아들여야 해요. 따지지 말아야죠. 된다 안 된다 그 따지지 말고 그냥 아 이렇게 내가 기도하면 포토리딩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는구나. 여기 기도 응답이 바로 천국에서 상달될 그 바로 그것이 응답이구나. 말씀의 확신이 가면 그 자체가 응답이기 때문에 그래 말씀으로 기도하기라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기독교인들이요, 피엠 사명자들 이제 기, 금년도 이천이십사 년도로 가는 기도도 한 퀀텀, 말씀도 퀀텀, 성경 인도도 퀀텀, 선교 전도도 퀀텀, 찬양도 퀀텀하는 업그레이드된 신앙생활에 속에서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